아, 배그나 조금 할까? 던배잠, 던배잠, 던배잠. 3일 했나 던배잠? 오늘까지 하면 4일째인가?
왜?
춘향님, 오늘 몇 시까지 하시는 거예요?
왜? 그렇게 길게는 안 하지 않을까? 왜?
지금 뭐 하고 계세요?
지금 이거 진행자분이랑 통화 중이었는데 너가 전화 받으래서.
그러면 맞아 통화하세요.
<laughs> 왜?
나 방금 던파 끝나서 뭐 하고 있나 싶어서 전화했지. 통화하십시오.
왜 끝나고 뭐 할 건데?
아, 일단 뭐 그거 하는 도중 아니야? 맞아 하셈.
그러면 10시까지 혼자 놀고 있다가 나 껴줘.
아니, 껴주는 건 아니고 약간 던파 어디까지 했나 궁금해서 전화한 거였어.
아니야, 나 껴줘.
아?
거짓말하지 마. 술 취한 척. 왜 춘향이 안 불러주는데?
안 불러주는 게 아니라 10시 반까지 숙제라서 그래 지금 이춘향.
아, 진짜? 램램 불러줘.
근데 나 이춘향 램램하고 오늘까지 하면 3일 내내 걔네랑 <laughs> 배그하는 건데. <laughs> 씨발 또 불러?
둘 중 하나만 있으면 갈게.
아니 시청자들이 근데 좀 질리지 않을까? 이춘향, 램램, 코렛트 3명 그냥 3벌레인데.
그럼 고수 불러줘. 뚜띠 불러줘. 조금 비슷한데 다른 걸로.
나나양, 이춘향은 10시 반에 무조건 부를 수 있거든?
음.
그럼 일단 일어나. 세수하고 와.
춘향님 고정이야.
안 그래도 아까 끝나고 놀아달라고 했는데 내가 꺼지라 그랬거든.
음,
근데 나나양이 필요하다 그러면 다시 부를게.
음.
<laughs> 나나양이 찾으면은.
너 진짜 인간이야구나. 너가 인간이야? 응.
그러면은 딩두를 불러보자.
네, 여보세요.
뚜뚜야, 아 뚜뚜란다. 뚜띠 배그할래?
제가 오늘 정말 놀랍게도 몸이 진짜로 안 좋답니다.
<laughs> 아, 이 새끼 양치기 소년이야.
근데 뚜띠 목소리가 안 좋긴 해.
믿을 수가 없네 진짜.
아니야, 좀 달라. 진짜 아파 보여.
아니 또 속아 나나양?
또 속아 나나야?
<laughs> 아니 어디 아픈지 말해줘.
짜증나. 너 학창 시절에 조퇴 잘했지.
저 모범생이었는데요.
아, 네.
죄송한데 모범생은 아무리 봐도 아니었을 것 같은데요.
죄송합니다. 아니야, 의외로 범생이 스타일이었을 것 같아. 약간 공권력에 저항 못했을 것 같아.
공권력에 가면 저항을 하나요? 나나양님? <laughs>
<laughs> 저도 못했어요. 그러니까 대학원까지 가지 뭔 소리 하는 거예요.
내가 선생님인데 코렛트 같은 학생이 있었으면 진짜.
나 선생님들한테 진짜 잘했어 되게.
얍삽한 놈. 치고 빠질 때 아는 놈 같으니라고.
앞잡이가 아니라 이 개새끼들아. <laughs> 뭐라는 거야?
너
아니, 비실이 포지션이 아니라 제가 워낙에 좀 약간 바른 이미지라서 그랬어요, 여러분들. 선생님들 앞에서는.
걸리면 친구 이름 다 불고 자기 빠지는 애 있잖아.
약간 걸려도 근데 내 입으로 안 불지.
아.
아무튼 여러분들 그 딩두 할 거야?
네, 정말 제가 진짜 놀랍게도 몸이 진짜 아파가지고요.
아, 야 꺼져 그러면 그냥 이씨. 아, 짜증나.
아니 어떻게 아픈 사람한테, 아니 어떻게 아픈 사람한테 꺼지라고 그렇게 정면에다가 그냥 박을 수가 있어.
아, 화나. 알았어, 쉬어, 쉬어. 내가 미안해, 딩두야. 나, 그게 아니라 나도 딩두 때문에 병 생길 것 같아서 그래.
맞아, 너 좀 심하다. 코렛트.
화병. 진짜 아픈 거면 그럼 보내줄게. 또 아프다는데 뭐 어쩌겠냐.
그러면 게임이나 해볼까?
아, 진짜. 아, 진짜. 이러니까 내가 얘한테 욕을 안 할 수가 있나. 아, 진짜 죽여버리고 싶어요, 뚜띠님. 어떡하죠,
무슨 컨셉이야?
나나양님 코렛트가 저 죽이고 싶다는데요?
이 약간 이 벅차오르는 감정 뭐죠, 뚜띠님?
아, 우리 또띠 건들지 마.
난
우리,
이 앞제비 놈아.
아, 나나양 속지 마. 아니, 야, 진짜 아파?
아프다잖아.
조금 아파요?
진짜는 아니겠지.
조금 괜찮아요.
그럼 할 거야?
게임 할 정도는 돼요. 네.
와,
나나양, 뭐해?
나나양님 안 하시는,
컴퓨터 켜. 한대.
잠깐만.
여기에, 딩두야, 여기 나머지 한 명을 너가 선택할 수 있어.
또띠야, 무슨, 또띠야, 무슨 말이야?
나나양이 택 2를 줬거든? 1번, 이춘향. 2번,
<laughs>
설마 이번 그 사람이야?
민규. <laughs> 근데 램램은 지금 있는지도 잘 모르겠는데. 뚜띠가,
이러면 그냥 택이 없는 거 아니야? <laughs> 한 명은 없으면?
아, 램램이 방송에 있어도 있는 게 아니에요. 뚜띠가 디코에 있어도 있는 게 아닌 것이야. 뭐야, 램램 있네? <laughs> 근데 램램, 씨발.
민규 온다.
램램 나랑 거의 3, 4일째 배그하고 있어.
나도 하루 빼고 다 했어, 멍청아.
램램. 아니, 뭐야, 4시간 전에 램램 유튜브 올라왔잖아. 죽어도 부활하는 토템 골렘의 발견?
아, 그런 거 안 온다고.
부활할 때마다 슈퍼 다이아가 쏟아진다고?
띠용?
그래서 계속 죽였더니 무슨 일이 있었던 거지? 마크에서 그냥 다이아랑 슈퍼 다이아는 뭐가 다른 거야?
앞에 슈퍼가 붙잖아요.
아하. 아, 근데 램램 내가 이거 말하는 거 감시하려고 맨날 내 방송에 있는 거야? <laughs> 램램님 근데 제가 조회수 한 50 정도는 올려드리잖아요. 그걸로 커피 사드세요.
저 사람 커피 안 먹어.
아, 진짜? 의외네.
아, 뭐 먹어?
술 먹어. <laughs>
램램 go? 배그 go? 근데 이춘향보단 램램이 선녀일지도? 10분만? 아, 어차피 근데 나나양도 일어나서 세수하고 컴퓨터 키면 10분 정도 돼.
응, 나도 친구.
그럼 빨리 준비하고 와, 나나양.
음.
오케이.
이춘향보단 램램이 낫지. 이춘향 목소리만 들어도 빡치는데.
저도 잠을 안 자서 잠 좀 자고 오겠습니다.
아, 왜?
정말 놀랍게도 제가 병원을 갔다 와가지고요.
아, 나 진짜로 갔다 온 거야? 야, 씨발, 너 그거
진짜 양치기 소년 됐네. <laughs>
병원 갔으면 약 지었어, 안 지었어?
약은 안 짓고
아, 또 이거 약 지어졌으면 내가 그 약봉투 못 알아 그랬는데 그거 이미 간파하고서 약 안 지었다고 하는 거 봐, 진짜 너.
진짜 근데 레트님 계속 그런 식으로 얘기하시면 진짜 주사바늘 꽂아버리고 싶어요.
어.
<laughs>
아니, 진짜 갔다 온 거 맞아, 근데? 어디, 무슨 병원, 무슨 과?
이비인후과 갔다 왔어.
이비인후과 왜?
근데
귓구녕이 막혀가지고 뚫으러 갔음? 내 말 맨날 듣는 척도 안 하는데, 이.
니도 죄송한데 님도 귓구녕 지금 막히신 것 같은데요?
아, 네네네. 너 목 때문에 갔지? 그치? 뭔가 그럴 것 같아.
아니요.
너 코!
아니요.
뭐 때문에 간 거예요, 그러면은?
귀 때문인데요, 진짜로.
아, 귀가 왜?
그런 게 있어요.
딩두 설마, 한쪽 귀가.
진짜 한쪽 귀 개뺨냥이 때려버리고 싶네요, 그냥.
<laughs> 아니, 왜?
<laughs>
아, 이춘향한테 통화 걸려왔는데 어떡해? 딩두야?
일단 여기 초대해보세요. 제가 아픈 척 오지게 해가지고 파토난 척하죠.
아, 오케이, 오케이.
하이!
춘향님.
하이!
춘향님.
하이!
<coughs> 춘향님.
응!
방송 끝나셨어요?
방송이 끝난 게 아니고 광고가 끝났는데?
저는, 저 오늘,
하이! 모두 소리 질러! 다 같이 놀아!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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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이게 아니라, 저 오늘 던파 광고를 5시간 넘게 해가지고 방송을, 저 이제 피곤해서 자러 가려고.
춘향님 저 거짓말임. 방금 배그할라 했음.
충구와 충구를 피하는 사명이 생존자.
아, 원래 배그 하려고 왔음. 잘했음.
그쵸. 여기다 이제 민규님 오신 거거든요. 그럼 저는 퇴장해보면 돼요.
네.
저는 오늘 좀 몸이 안 좋아가지고.
너는 어디 가려고?
아, 어디가?
저는 이만 퇴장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수고하십시오.
아, 뚜띠 어디 갔어?
어차피 저거 나나양이 다시 잡아와. 그리고 이춘향, 나가.
응. 싫어요, 싫어요.
싫어요가 아니라 원래 이춘향 대신에 램램이었어.
싫어, 싫어요, 싫어, 싫어요.
싫어도 어쩔 수 없어.
너가 나한테 게임하자고 담당자분이랑 통화 중인데도 불러왔잖아.
게임하자고 한 게 아니라 던파 지금 뭐 하냐고 물어보려고 한 거야.
<laughs> 그래서 달려왔잖아.
춘향님,
왜?
오늘 일단 쉬세요, 춘향님.
아니야, 아니야. 나 지금 들어가는 중.
그게 아니라 춘향님 자리가 없어서 쉬시라고 하는 겁니다.
아니야, 아니야. 나 지금 들어가는 중. 그럼 5명이서 할 수 있는 게임 찾지 뭐.
아, 너는 오늘 같이 못 논다고.
아니야, 아니야. 5명이서 할 수 있는 게임 찾자.
눈치가 없어?
5명이서 할 수 있는 게임 찾자.
춘향님, 제가 진짜 몸이 아파요.
응. 근데 내가 전화가 온 것도 아닌데 왜 날 콕 집어서 몸이 아프대. <laughs> 아니.
근데 뚜띠 오늘 나랑 뚜띠랑 둘 다 병원 갔다 오긴 했어.
레트님 처방전 좀 보여주세요.
<laughs> 씨발. 제가 약을 <coughs> 나 뚜띠님한테 보냈잖아요.
저한테 안 보내셨는데요.
안 보냈다잖아. 아니, 뚜띠.
아, 김뚜띠가 얘도 안 갔다 왔어, 병원 사실.
<laughs> 둘이 뭐 하는 거야? 민규!
잠깐만. 근데 취향님 있으면 배그 못 하지 않아요?
<laughs> 민규!
이춘향 이제 갈 거야.
아니요. 제가 빠지기로 했어요.
아, 나 이제 갈 거야.
아, 뚜띠가 빠진다고?
아니, 내가 빠질 거야.
네. 제가 오늘 몸이 안 좋아가지고.
아니,
아니야, 뚜띵해.
나 이주장 빠지면 안 해.
그럼 민규야 수고했고. <laughs>
오케이, 그러면은 제가 그냥 빠질게요.
아, 민규 빠져도 안 해.
그럼 레티야 수고했고.
레드 빠져도 안 해.
<laughs>
야, 그럼 나나양을 빼자. 다시 자러 가라고.
아, 내가 <laughs>
야, 장난 아니야.
<laughs> 나나양, 나 자는 나나양 깨웠거든?
나는 돼가지고 엄청 알겠어. 근데 나는 왜 통화방 안 와?
나나양 세수하고 온댔어. 세수하고 맑은 정신으로 다시 자라고.
아. <laughs> 장난 아니야. 야, 너 진짜 나빠. 내가 그냥 갈게.
근데 원래 자기 전에 다 씻고 자잖아.
괜찮아. <laughs> 아니.
그치.
씻었으니까 다시 자라 하면 되지.
<clears throat> 저희 근데 나랑 램램 이춘향 최근에 너무 같이 많이 놀았어. 인정? 램램.
근데 레트님,
<laughs>
나도 다시 놀았어.
나나양 왜 안 와?
곧 올 듯?
이춘향 넌 왜 안 가, 너는?
나나양이랑 인사하고 갈 거야.
나나양은 너 싫어하는... 맞네.
5명이 뭐.
아, 이춘향은 이제 던파하러 갈 거야.
아니, 아니, 내가 나.
나나양님, 저희 다수결로 나나양님이 빠지기로 했습니다.
아니야. 응.
뭔 소리야.
누가 나한테 투표했죠?
<laughs>
누군지 공개 투표였나요?
코레트랑 램램이요.
<laughs>
아니,
그러면 2대2가
아무나 보내.
다수결이 맞냐.
돼서 동률이어야 되는데 다수결이 아닌데요?
<laughs> 다수결이 맞냐고.
사실 이거까지 말 안 할라 했는데 이춘향도 했어요.
<laughs> 웃기고 있네.
춘향아, <laughs> 어떻게 된 거야?
그러면 다들 재밌게 하십시오.
안 돼. 춘향아.
갔어? 어.
아, 드디어 깠네. 꼴 보기 싫었는데.
갔어?
아, 근데 진짜 눈치 없긴 해.
이게 내가 될 수도 있었구나.
<laughs>
<laughs> 한 끗 차이였구나.
저희 나나양 있으니까 경쟁전으로 가죠.
네?
네?
맞네. 최근에 했던 배그 파티 중에 오늘이 약간 제일 좋은 파티인데?
제가 오늘 상태가 안 좋아서 코레트처럼 할 듯?
아, 근데 아무리 상태가 마탱이가 가도 누가
그러면 안 되겠다.
근데 그게 아니라 딩두가 요새 좀 못하긴 하더라고.
레트급은 아니지.
나랑 비슷하긴 할 듯?
진짜 뻔뻔하다, 진짜.
이걸 도발해?
너 영도 열어져 있냐?
<laughs> 왜?
영도 열어져 있냐고 내 컬렉션 다 보내게.
아까 보낸 거 봤어.
아, 걱정 마. 내가 잘할 테니까 딩두야.
그럼 오늘 너가 내 포지션을 맡아.
오케이.
아, 무너.
자, 아무렇지 않게 뻔뻔한 게 너무 웃기다.
응?
여기 있으니까 딱 내 마음을 알겠어. 이렇게 파티가 되니까 딱 내 마음을 알겠어. 난 코레트가 싫은 것 같아.
근데 이 방에서 코렛트 좋아하는 사람 없어요.
<laughs>
레트 저런 말 들어도 아무렇지도 않아 해.
어?
<laughs>
저봐.
그냥 안 들어. 자기 욕하는 말은 절대 안 들어.
뭐라고? 아, 근데 나 진짜 못 들어서 그래.
저봐, 저봐. 저봐. 그냥 아예 자체적으로 기능이 있다니까,
듣지 마, 듣지 마.
듣지
저런 기능이.
안 들어도 돼, 안 들어도 돼.
마, 듣지 마.
초대나 해주세요, 레트님.
좋은 말은 아니었어.
어.